죽은 아들을 침상에
גדול אדוני ומהולל מאוד, בעיר אלוהינו בהר קודשו. גדול אדוני ומהולל מאוד, בעיר אלוהינו בהר קודשו. הפועל מזבח אלוהים, אל אל שמחת גילי. אקריב פרי שפתי לפניך, ואזכור מה גדולות עשית עבורי. Let's sing together. גדול אדוני, גדול אדוני ומהולל מאוד, בעיר אלוהינו בהר קודשו. הנה משכן אלוהים לבני אדם, המה יהיו לו לעם, ומחה כל דמעה מעיניו, ומוות כאב וזעקה לא יהיו עוד. הללויה, כי מלך אדוני אלוהינו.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냥 성경에 나오는 얘기일 뿐이구나 그러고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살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이 땅에 있는 유대인들이 변화되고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이 이스라엘에도 예수님의 이름이 그 전해질 때까지 또 열심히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이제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복음이 이스라엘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우리 이방을 돌아서 또 다시 이스라엘에 이렇게 오게 된 거잖아요. 이들을 사랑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했을 때 이들이 이 성경의 진리를 깨닫게 되고 믿게 된다는 그 말씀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하나님이 지금 계시는 곳이 어딘가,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것이 무엇인가 더 깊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함께 거기에 동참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전에는 그들을 위해 기도만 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가까이 그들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고, 얼굴과 얼굴을 대하면서 정말 중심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저질렀던 죄악들에 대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용서를 비는 마음으로 그 전단지를 건넬 때 그들의 그 용서 편지를 받아보고 읽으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는 잘못했을 때 용서를 빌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구나. 그런 것들을 보게 되었고, 이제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올 날이 더 가까워지고 있음을 목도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많이 와서 이들에게 용서를 빌고 복음을 전하고 구원에 이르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결, 그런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케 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두려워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천국까지 함께 가는 우리 선교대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